그렇죠. 여기 주문번호, 그렇죠? 주문번호를 자동으로 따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문번호가 지금 여기 이렇게 순서가 있는데 이 가장 큰 수는 요겁니다. 요거에서 플러스 일을 해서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해요? max, 그렇죠? 여기서부터, 그렇죠? 에이 파이브부터 끝까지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가로를 닫으시고 플러스 일 합니다. 몇인가요? 그렇죠. 자동으로 max는, 그렇죠? 말 그대로 최대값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최대값에 플러스 일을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이백십오, 그렇죠? 천백 이백십오가 나옵니다. 네, 맞게 잘 나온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여기를 그래도 고정을 해줍니다. 이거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네, 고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주문일 있죠? 네, 이 주문일은 현재 날짜보다 이전 날짜를 만약에 넣으면 안 돼요. 그렇죠? 충분히 가능성 있는 그 오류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최대한 방어를 해, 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 예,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누릅니다. 주문일 여기다가, 그렇죠? 어떻게 해요? 어떤 거죠? 여기 속성은 뭐로 넣어야 돼요? 날짜입니다. 날짜가 뭐보다 커야 된다고요? 그렇죠? today보다 커야 됩니다. 이렇게. 네. 여러분들 지금 현재 날짜가 에따 보다 크게 입력을 한번 해보세요. 네. 잘 입력이 되는데 그냥 이천십삼 년 시월 십일 이렇게 입력을 하면 그렇죠? 오류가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되게 좋게 지금 잘 하고 계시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그렇죠? 이게 주문일 있죠? 음. 이번에 스핀 단추를 활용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 수량을 스핀 단추를 이용해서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개발도구 가셔가지고요. 네, 스핀 단추 양식, 어, 네, 스핀 단추를 여기다가 달아줄게요. 이렇게 Shift, 아니, Alt를 누르시고 이렇게 달면 깔끔히 달립니다. 네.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컨트롤 서식 누르신 다음에요. 네. 그렇죠. 여기 수량은 여기죠. 셀 연결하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연결할 겁니다. 네. 현재 값은 최소 주문 단위가 오라고 하고요. 최소 주문 단위가 오고, 그래서 현재 값은 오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최대 값은 만약에 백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다섯 개씩 주문을 더 올라가면서 해야 된다고 가정을 하면 이런 식으로 오, 오, 백, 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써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만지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네. 에이치 이공일이고요. 네, 주문번호는 이백십오. 네, 다 맞게 지금 잘 입력을 하고 있, 있으시고요. 어, 여기서 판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판매가는요. 그렇죠. 판매가는 판매 단가에다가, 그렇죠? 수량에다가 판매 단가를 곱한, 곱하시는데, 여기 지금 천 원 단위라고 지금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나누기 천 이렇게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재를 그래서 바꿔보시면, 만약에 브이 삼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네. 이렇게 자동으로 다 바뀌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브이 삼공일로 바꿔보시면 이렇게 다 바뀌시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이제 여러분들 손으로 건드리지 못하게 하고 싶을 거예요. 그죠? 이런 거를 여기나, 그죠? 그죠? 이런 데를 손으로 여러분들이 건드리면 되나 안 되나요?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바꾸실 수 있는데 여기 손으로 이렇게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으로 입력을 할 수 없게 에이 투, 네, 디 투, 티, 이, 에프, 음, 다시요. 에이 투, 티, 디, 이, 이, 에프, 이, 지금 컨트롤 누른 상태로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H, E, E까지 여러분들이 자, 만약에 이렇게 다 지정을 하셔서 손으로 건드릴 수 없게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면 데이터 유효성 검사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사용자 텍스트 길이 뭐라고요? 뭐랑 같다? 텍스트 길이 아예 못 건드리게 하면, 그렇죠. 뭐를 입력하는 순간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하고만 같은 거 유효하게 하면 나머지 다 입력을 아예 못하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확인 누릅니다. 네, 확인 누르시면 이런 수량을 손으로 바꾸려고 하면 에러가 뜹니다. 네, 여기까지 이런 자동화 과정, 요거 하나만 이렇게 입력하면 자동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주문일은 꼭 오늘 현재일 이후로 입력을 하게 지금 세팅이 되, 되게 여러분 만들었고요. 주문은 자동으로 여기서 max 순번을 따서 플러스 일 한, 하는 거를 만들어 줬습니다. 그렇죠? 여기 수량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게 만들어 주셨고요. 네, 감사합니다.